당신의 노후 자금, 지금 어디에 잠자고 있습니까? 뉴스에선 연일 코스닥 시장 대폭락을 이야기하지만 외국인들은 왜 2천억 원이라는 거금을 조용히 쏟아붓고 있을까요? 그들의 은밀한 속셈과 당신만 모르는 숨겨진 금맥을 지금 공개합니다. 최근 코스닥 시장, 특히 바이오와 반도체 섹터에서 외국인들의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그들이 에코프로에 거액을 베팅하고 로킷 헬스케어나 알테오젠 같은 성장주를 쓸어담는 이유, 단순히 단타만은 아닙니다. 그들이 주목한 건 바로 미래 성장성입니다. 반도체 패키징, 2차전지 소재, 그리고 재생의료 플랫폼 기술까지 코스닥의 중소형 기업들이 가진 세계 최고 기술력에 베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 대박의 기회를 놓쳤던 것처럼 이번에도 시장의 공포에 질려 진짜 알짜배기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외국인들은 이미 한국의 미래 먹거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 단기 급등했던 에코프로비엠이나 HLB 같은 종목에서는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무턱대고 따라가는 투자는 위험합니다. 외국인들은 순환매를 시작했고 이제는 옥석 가리기가 필수입니다. 노후를 위한 자금 신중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외국인들이 선택한 성장 섹터를 주목하되 분산 투자와 장기적인 안목을 잊지 마세요. 시장의 공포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슬기로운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